당사자에게 직접 묻기 곤란했던 질문들 대신 물어봐드립니다.
미용사 세 명에게 물었습니다. 손님, 이건 고데기예요. 왜 파마 안 해주나요?
실제로 사진을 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 이건 고데기인지 펌인지 알 수가 있어요. 사람마다 모근이랑 모발 상태가 다 달라서 거기에 맞게 가능하다 안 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. 결과적으로 해놓고 봤을 때 만족할 상태가 아니다 그러면은 추천하지 않아요.
사람마다 뭐 누군 두껍고 누군 얇고 뭐 모질이 다르잖아요. 파마라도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죠. 보통 보여주는 사진은 뭐 자연스럽게 돼 있는 그런 컬인데 고객들한테는 사진보다 좀 더 강한 느낌의 파마를 해야지 그게 나온다, 그 느낌이 나온다 이렇게 권하는 편이죠.
정말 고데기로 자연스럽게만 드라이를 정말 한 거거든요. 일주일만 지나도 너무 금방 풀렸다, 뭐 한다 이렇게 연락이 올 때가 많아요. 그거를 미리 언지를 하고 그 사진의 그런 자연스러움을 원해서 그, 그걸 똑같이 해주면 어, 이거 파마 나온 거예요? 이렇게 물어볼 때가 많아요.
다짜고짜 영양부터 하라는 이유는요?
미용사마다 가게마다 스타일 다 달라가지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, 보통 영업을 관장하는 미용실에서 아니면 손님과의 친밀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
파마 같은 걸로다가 이제 손상돼 있는 상태가 많아가지고 염색을 해도 먹히지가 않아요. 그런 스타일이 나오지가 않아서 그래서 파마 약에다가 영양제 같은 거를 넣으면 이제 덜 상하죠. 이제 초반
영양 같은 거는 고객님들이 이렇게 파마를 했을 때 머리를 상하지 않게 하길 원하잖아요. 큐티클이나 이런 게 다 상하기 때문에 그거를 영양 보충을 해줌으로써 손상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그거를 저희들이 추천을 해드리는 거거든요. 파마도 안 하고 염색도 안 한 모발에서 영양을 권해드리진 않아요.
원하는 머리가 안 나왔을 때 해결책이 있나요?
처음부터 백 퍼센트 같을 수 없다고 말씀드려요. 사람 피부톤이랑 얼굴 형태에 따라서 약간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 다 다르거든요. 사진 보여주고 이거랑 똑같이 해달라고 하면 아무래도 본인 만족도가 떨어지는 편이거든요.
진짜 마음에 안 든다 뭐 그러실 때는 일주일 안에 오시면 다시 해드리거든요. 무료로다가. 그래서 만약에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했다고 이렇게 하시면 클리닉 같은 거 서비스로 해드리기도 하고요. 근데 분들께서 모발 관리를 좀 잘 못 해주신 경우가 많아가지고 사실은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때도 있죠.
며칠 뒤에 시간 되시냐고 이렇게 여쭤봐요. 서비스를 다 해드리는 거죠. 고객님이 원하는 그 느낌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당연히 고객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해드려야 되는 거고, 머리가 풀렸을 경우나 뭐 이렇게 손질이 안 될 경우에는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사이에 연락을 달라고 하거든요.